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가져온 체인지 월드도 자, 어, 아까랑 좀 비슷한 상황으로 얘는 좀 뭐 animation을 주고 싶어요. 그럼 좀 귀찮으니까 아까 했던 모션을 복사해서 쓸게요. 예. 이때는 마찬가지 이제 저기 뭐 컨트롤 C 컨트롤 뭐 그거 해도 되긴 하지만 얘는 지금 키의 위치가 좀 달라요. 시간대도 다르고. 그러니까 어차피 얘는 키를 복사해서 가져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우리가 했던 여기 이 X 영상을 선택을 하시고 X 영상, 자, 시퀀스죠. 비디오 투 트랙에 있는 거 요겁니다. 요거, 예, 요거 찍어 놓고 위에 보시면 모션 탭에, 자, 우리가 한 거는 포지션 키밖에 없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어쨌든 모션 탭 찍고 컨트롤 C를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체인지 월드죠. 예, 체인지 월드. 아까 했던 두 번째 시퀀스 가져왔던, 자, 요거 선택하신 상태에서 모션 탭 찍고 바로 일단 컨트롤 V를 일단 붙일게요. 일단. 예, 그러면 컨트롤 붙이시면 아까 했던 키 아까 했던 거 그대로 이제 들고 오실 거예요. 그죠? 그럼 일단 우선 보죠. 얘도 뭐 그럼 저 거의 비슷한 상태로 얘가 날라온 다음에 그 다음에 또 그래서 이쪽으로 가겠죠. 근데 자, 이제 얘는 뒤에 있는 것만 좀 수정을 좀 할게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이렇게 날라 들어와 가지고, 그쵸? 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됐으니까 지금 보기가 위치가 안 좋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얘를 갖다가 위치를 조금만 좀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좀 이동하려면 여기 보시면 얘가 지금 여기 두 번, 어디가 위치가 중요해요? 두 번째 위치. 그죠? 예, 여기, 여기 위치하니까 얘가 지금 겹쳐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두 번째 키 있는 위치에서 지금 어디 하고 있어요? 지금 체인지 월드 두 번째 시퀀스에 있는 영상의 두 번째 키예요. 자, 두 번째 키의 자, 위치가 얘가 지금 X 값이 백사십오인데 이렇게 있으면 안 되고 약간 좀, 좀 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움직이면 되죠, 뭐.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약간 이렇게 좀 겹쳐 보이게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단, 예, 요 정도 약간 빼면 되지 않을까요? 그죠? 이렇게. 자, 그럼 일단 우선 요 빼진 상태에서, 그쵸? 요렇게 빼져서 이렇게 옆에 지금 날라오게끔 일단 좀 위치 좀 잡아보죠. 아, 근데 지금 얘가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들어가네. 약간 지금 이렇게 턴을 맞춰가지고. 자, 그러면 일단, 어, 어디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돼서 위치가 뒤에 있는 거를 좀 아예 다 지워버리는 게 낫겠다. 왜냐면 여기 지금 새로 만드는 게 낫겠다. 이거 어차피 좀 다르네요. 이게 위치가. 지울게요, 이거 그냥. 세 개만 지울게요. 그냥 세 개만. 앞에 있는 거 그냥 냅두시고 세 개 그냥 다 지울게요. 위치가 전혀 안 맞네. 어차피 복사해도 의미가 없겠네. 그죠? 자, 그래서 어, 위에 있는 것만 하고, 그러면 자, 이제 요 위치가 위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러면 아까서 조금만 좀 뒤로 가서 한 십칠 초 정도, 그쵸? 십칠 정도에서 그냥 마무리를 할게요. 십칠 정도 가서, 자, 얘는 위치를 어디로 가면 되느냐? 요거, 요거 위치를 바꾸면 되죠. 요거 이렇게. 요 수치죠. 요거, 요거, 요거. 요게 지금 날라오는 거잖아요. 요렇게 해서, 자, 그 다음에 얘가 밑으로 쭉 내리면 되죠. 이렇게. 그래서 약간만 좀 더 위치로. 아, 이 정도 위치죠. 아까 처음에 했던 맞춘 거. 그럼 대략 이게 그냥 치면 이백 한 십, 열여덟, 이백열여덟에 백삼십, 뭐 오 정도 대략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럼 요 옆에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럼 저 위치에 일단 위치에 있게끔 이렇게 옆에 있는 위치로 이렇게 하게끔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위치가 좀 다르니까 복사해야 의미가 없네요. 예. 그러면 요거 위치는 그대로 그냥 여기 좀 뒤로 좀 가서 어차피 계속 좀 있어야 되니까 좀 일단 좀 보이다가 적당한 위치 뭐 한 이십사? 오케이, 이십사로 그냥 할게요. 이십사 초 정도 되는 부분에 똑같이 그냥 키는 그냥 만들어 주시고 그냥 이렇게 키는 만들어 주시고 그대로. 자, 그러면 그대로 이어졌다가 자, 이제 그 한 뒤로 한 이십팔 초, 오케이. 이십팔 초 뒤에서는 얘가 좀 약간 상단 위로 올라가게끔 만들게요. 그럼 얘는 여기서 이제 위로 좀만 올리시면 되잖아요. 그냥 모션 짝 찍고 그냥 얘는 그냥 위로 올릴게요. 그냥 이렇게 살짝 한 요 정도 위치하면 되겠네. 그죠? 요렇게 왼쪽 상단에, 아니지, 오른쪽 상단에 위치하게끔. 예, 됐죠? 그래서 뒤에 있는 키만 좀 바꿉니다. 그럼 이제 이제 뭐 됐죠? 그럼 이렇게 해서 얘는 이렇게 들어와서 뒤에 이어서 가져왔다가 살짝 옆에 보였다가 조금 보인 상태에서 네, 뭐 하여튼 있다가 뒤로 빠지면 되겠죠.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계속 예, 위쪽에 상단에 있게끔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얘는 이제 마무리를 하는데, 근데 여기서 문제가 좀 생겼어요. 음악이 동시에 다발적으로 두 개가 나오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네. 그쵸? 네. 그렇잖아요. 지금 얘가 지금 이 시퀀스에도 음악이 있고 얘도 이 시퀀스에도 음악이 있잖아. 그러니까 동시에 두 발짝 나오니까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지. 그래서 하나는 그죠? 죽여야 돼요. 그죠? 예, 자, 그래서 어, 죽인다니까 좀 그러네. 자, 그래서 자, 줄여야 됩니다. 자, 그래서 뭘 줄이실까요? 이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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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X 영상이 처음에만 좀 나타나 나오다가 이 체인지 얘가 나오면서부터는 이제 좀 줄이자고, 그죠? 시끄러우니까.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는 지금 자, 이렇게 시퀀스로 만든 것 자체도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어요. 예, 이 안에서만 조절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해보죠. 자, 일단 우선 어디까지냐면 X 영상에 나타내서 여기 체인지가 딱 나타내는 이 시점. 여기다가 커서 일단 놓습니다. 이렇게. 요거 아직 커서란다. 이 씨티아이를 놓으셨어요? 그럼 여기 보면 오디오 트랙 영상을 좀 약간 좀 밑으로 좀 떨굽니다. 이렇게. 밑으로 떨궈야 됩니다. 이게 확장시키셔야 돼. 예, 작으면은 작업이 이렇게 되면 작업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요거 눌러서 화살표를 밑으로, 예, X 영상에 A라고 되어 있는 게 오디오잖아요. 그죠? 자, 아까 체인지가 딱 오는 시점이 바로 여기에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얘가 줄어들어잖아. 그죠? 음량, 음량이 확 줄어들어야 된다고 얘가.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돼. 뭐 날려도 되지만 그냥 줄입시다. 그냥. 예, 그래서 이따 또 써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날리지 않고 해야 되는 당연히 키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 얘가, 아, 뭐가 있어요? 볼륨 레벨이라고 아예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볼륨 레벨 자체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우리 아까 펜 툴 있죠? 이걸 쓰시면 돼요. 편해 이게. 자, 펜 툴을 찍으시고, 예, 두루 다복적으로 씁니다. 이 펜 툴. 자, 이렇게 하면 오디오 할 때도 쓸 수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 지점에, 자, 우선 요 앞쪽 지점에 여기서부터 줄어들어야 되는데 최소한 키가 두 개 있어야 되니까 요 앞에다 살짝 앞쪽 지점에 키를 하나 이렇게 딱 찍어. 이렇게 플러스로 이렇게.
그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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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지금 에, 시작되는 요 지점에부터 야, 앞에다 찍어주십니다. 하나를. 찍으셨어요? 자, 앞에 찍고, 그 다음에 요 지금 만나는 지점에 또 한번 찍고, 찍으셨어요? 요 찍으셔야 돼. 이렇게 두 개가 찍혀야 돼. 그래 놓고, 자, 이제 여기 요거 지금 두 번째 찍은 거를 펜 툴로 하지 마시고 검정색 화살표로, 자, 움직일 땐 이걸 하시는 게 좋아요. 이거 잡고 그냥 밑으로 확 내립니다. 이렇게 확 내리세요. 예. 그럼 얘가 영 데시벨이 되지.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잠깐 좀 보시면 어떻게 되냐? 자, 이제 소리를 보시면 이제 나오고 엄청 시끄럽게 두들겨 부시다가 저 영상이 나오면서부터는 줄어들잖아. 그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사운드가 이쪽으로 넘어가잖아. 그죠? 예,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일단 체인지 하게끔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자, 여기서 아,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얘는 지금 안에 들어가지 않았잖아. 안에 들어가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바깥쪽에 있는 오디오 영상에 바로 이 뭡니까? 그 시퀀스의 오디오 영상에 해당되는 것도 적용이 된다는 사실. 그죠? 그러니까 요게 굉장히 편해. 예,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음악이 쭉 나와서 시작해서 이제 가는 겁니다. 자, 근데 자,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이왕 한 김에 저희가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쭉 가다가, 그죠? 쭉 가다가, 어, 여기 아나운서 하나 저기 데려올게요. 아나운서. 자, 아나운서 영상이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여기서 마친 건 아니고, 자, 그래서 아나운서 영상이 있거든요. 자, 잠깐 그 아나운서 영상을 좀 가져오겠는데, 잠시만. 이거 녹화 빼고 다시 녹화. 자, 그래서 이제 그 아까 아, 우리 예전에 받아놓은 영상 중에, 자, 기타 영상 쪽에 보시면 이렇게 클로즈업이라고 되어 있는, 예, 예, 저기 아나운서 비슷한 분이 한번 나오셔가지고 쪼갈쪼갈 되는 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클로즈업 영상을 가져옵니다. 이렇게 요거. 자, 그래서 열기 하실게요. 예. 됐죠? 자, 그럼 클로즈업 영상이 지금 나오죠, 이렇게. 자, 이 클로즈업 영상을, 아, 중간 정도에 때릴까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이미 지금 여기 쭉 돼 있고, 그죠? 뒤에 좀 나오니까, 네, 뭐 요쯤 한번 해봅시다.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나오게 한 이 분, 그죠? 이 분에 그냥 지금 정하죠, 그냥. 이 분대에 우리 클로즈업 그 저기 영상이 나오게끔 할게요. 이 분, 이 분대에, 네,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이 분대에 타임라인 마칠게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클로즈업, 하여튼 이 영상을 드래그해서 그냥 가져옵니다. 어디에? 비디오 사 트랙에다 가져와야죠. 지금 현재 삼까지 꽉 찼잖아요. 그죠? 그래서 비디오 사 트랙에다가 클로즈업 영상을 그냥 드래그 들고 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얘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그죠? 자, 근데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게 지금 보시면 어떻게 되면 얘는 그냥 영상 통으로 가져온 거죠. 대충? 예. 근데 이렇게 되면 안 보이지. 뭐가 안 보여요?
밑에 게 안 보이잖아. 클로즈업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하려는 건 뭔지 아시겠죠? 밑에는 영상이 보여야 되고 이 저기 아가씨 저기 이 아나운서만 이렇게 딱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 그죠? 예, 그런 걸 만들어야 된다고. 근데 이게 좀 노가다가 좀 심해요. 이게 이런 거 할 때는 사실은 이 영상을 찍었을 당시가 굉장히 중요해. 그래야 편집자가 편해. 사실은 이걸 프리미어에서는 조금 이게 좀 노가다가 좀 심한데 저기 에펙 가면 이게 노가다가 좀 덜해요. 그러니까 좀 쉬운 방법이 있어요. 트랙 명령이라는 게 따로 있는데 프리미어는 그게 없어. 그래서 약간 좀 노가다를 좀 펼쳐야 되는데 그 방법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이게 가만 안 있고 이게 고개를 이렇게 쳐든단 말이지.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야, 살짝 이렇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이따 animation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 우선 그 전에 이거를 어떻게 하셔야 돼? 밑에가 안 보이게끔 만드셔야지. 그거부터 지금 할게요. 자, 하는 방법은 우선 이 상태에서 그냥은 절대로 안 되겠죠. 트랙 매트처럼 써야 된, 트랙 매트 써야 된다고. 그러면 이 트랙 매트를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거? 이거 만든 적이 없는데. 그죠? 그러니까 이걸 타이틀 디자인을 써야지. 자, new 아까처럼 컨트롤 T, 컨트롤 T를 하시던가 아니면 자, 아까처럼 뭐 new title 하시던가 해서 여기다 뭘 하시냐면 자, 얘는 뭐 클로즈업, 얘는 트랙 매트 뭐 이렇게 합시다. 그냥 음, 헷갈리지 않게 클로즈업 트랙 매트. 매트가 좀 여러 가지라, 그죠? 그러면 그건 이제 오케이를 합니다. 그렇죠? 네, 오케이를 하시고 자, 그러면 얘는 반드시 밑에가 보여야 됩니다. 이때 바로 이게 필요해요. 예, 이 기능에. 그죠? 예, 이거 안 보고는 뭐 어떻게 알고 이거를 위치를 잡아. 그래서 이 눈 띄우셔야 돼, 이제. 예, 예, 그죠? 그럼 밑에 영상이 보이죠? 그죠? 예. 이때 좀, 아, 사실은 이게 조금은 이게 펜 툴이 안 되면 이거는 못 하는데 그냥, 그냥 모양은 거두절미하고 그냥 이렇게만 한다는 것만 아세요. 왜냐면 이 펜 툴을 써야 돼요. 이 천상 이거는. 펜 툴이 연습이 안 되면 이 모양이 안 나오실 거야. 그냥 지금은 그냥 모양이 안 나오더라도 아, 이렇게 하는 거구만 방법만 아세요. 이걸 좀 펜 툴을 연습해야 되니까. 처음 하신 분은 이거 펜 툴 쓰기가 좀 어려우실 거라고. 예, 그래서 일단 해볼게요, 그냥. 여기 보시면 이렇게 펜 툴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여기 보이세요, 여기? 타이틀 지전에 이렇게 써먹는 거예요, 이거. 여기 펜 툴이 펜축이 있고요. 이걸로 플러스 아니고 맨 처음에 있는 거 이거예요. 자, 이걸로 여기 보시잖아요. 이렇게 여기, 여기 그 아나운서 보이죠? 이 얼굴 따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 이렇게 드래그 하셔야 돼. 이렇게 쭉쭉쭉 들어가서 원래 이렇게 휘어야 되는데 이게 잘 하기 힘들잖아요. 그냥 안 되면 그냥 직각으로 계속 그냥 끊으세요. 그냥 이렇게 휘는 게 좀 힘들거든. 이게 휘는 거를 좀 아시는 분은 그냥 하시고 이게 잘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직각으로 해. 그냥 찍찍찍찍 직각으로. 무슨 아시겠죠? 예, 이거는 지금 연습을 해야 되니까 지금 할 시간이 없어요. 이건 어쨌든 이렇게 쭉쭉쭉 내려가가지고 어쨌든 휘던가 하여튼 뭐 이렇게 직각으로 하시던가 하셔가지고 이 얼굴 부위만 이렇게 계속 뺑 돌리시라고. 이렇게 밑에는 어차피 안 보니까 그냥 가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뭐 하여튼 대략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머리 부분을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딱 해서 한번 원점으로 돌아오면 한 번 뺑 돌아가지고 원점으로 돌아오면 동그라미 표시가 나오는데 이게 뭐 하는 거냐? 닫으란 얘기예요. Close 해라. 그러니까 면을 만들라는 뜻이에요. 이게 한 바퀴 뺑 돌아야 돼. 그러니까 처음 시작점 점으로부터 한 바퀴 뺑 돌아가지고 가시면 동그라미가 반드시 나와. 그럼 그때 딱 클릭하시면 완전히 면이 돼서 이어집니다. 이렇게 면이 돼야 돼요. 예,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신다면 이제 뭐 할 거예요? 이제 여기 당연히 이래 놓고 여기다가 필로 채워 넣어야지. 지금 에프아이, 에프아이엘 있잖아요. 자, 이, 이 해당되는 부분에 딱 찍으시고, 그 다음에 지금 필 타입이 지금 현재 보시면은, 얘가 뭐로 돼 있어요, 이게? Solid로 돼 있나요, 이게? 자, 잠깐만. 얘를 찍으시고, 여기를 좀 채워 넣어야 되니까, 이 Close Bezier까지는 돼 있네. 그죠? 그러면 여기가 Fill Bezier로 바꾸시면 돼, 이거 참. 네. 여기 보시면, Close Bezier, 그래픽 타입이라는 게 있잖아. 아까 우리 잠깐 봤잖아요. 요거를 Close Bezier 여기 클릭하시면 여기 맨 끝에 Filled Bezier라고 있습니다. 이거. 그럼 이 채워 넣는다는 얘기지. 그래서 채워 넣으시면 이렇게 돼. 그쵸? 예, 그러면 꽉 채워져. 선으로 그려진 게. 그러면 얘가 왜 이렇게 돼야 돼요? 아까 트랙 매트는 영역이 중요한 거죠. 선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덩어리가 있어야지 거기를 딱 내놓고 나머지 다 가려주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이래놓고 얘 X자를 끄세요. 이렇게 X 딱 끄시고, 그러면 얘가 지금 track, Close Track Matte라는 놈이 여기 지금 만들어졌잖아요. 그럼 이거를 어디? 비디오 위에 파이브 트랙에다가 만드셔야지 지금. 얘 사가 지금 얘가 지금 영상이 있는 거니까, 자, 비디오 파이브 트랙에다가 드래그 하면서 이렇게 빈 공간을 드래그 하면서 하면 바로 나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끊어 맞춥니다. 이렇게 클로즈업에다가 이렇게. 그럼 당연히 흰색으로 여기가 지금 채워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일단 이게 좀 약간 움직여. 그래서 이걸 좀 조절해야 돼. 그건 좀 이따 하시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시면 돼요? 아까 똑같죠? 트랙 매트 키 옆에다 놓은 걸 갖다가, 자, 어디다가 들어가는 거예요? 클로즈업에다 드래그 하시지. 클로즈업 여기 영상에다가 드래그 해서 아까 우리가 했던 대로 고스란히 매트를 갖다가 뭘로? 비디오 파이브를 건드리시고, 어, 그러고 이제 보시면 얘가 어떻게 되느냐. 여기는 싹 갈아지고 얘가 지금 이렇게 되지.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죠. 무슨 문제야? 고개를 계속 움직이잖아. 그러니까 그걸 따라서 모션을 움직이게 되는 게 노가다야. 예. 예. 근데 이제 이거를 저기, 에, 에펙 들어가면 이 명령어가 있어서 트랙 매트라는 저기 뭐 trackball이라 하여튼 좀 특수 명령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자동으로 움직이게끔 만드는데 얘는 그 기능이 없어. 그래서 약간 모션을 좀 움직이게끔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어쨌든 방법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다. 네. 자, 잠깐만. 할게요. 자, 그럼 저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요걸 하는데, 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요게 지금 약간 움직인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요것만 잠깐, 잠깐만 제가, 아, 하는 것만 보여드리고, 이제 노가다가 좀 되니까 몇 번만 해볼게요, 그냥. 자, 이제 보세요.
자, 여기 보면 여기 위를 보셔야 돼요. 모션 탭을 보셔야 돼요. 여기 이때 모션 탭이 써야 되는 거예요. 모션 탭. 이 모션 탭에 들어가서 뭘, 어떤 모션? 클로즈업 이 track matte. 영상을 갖다 건드릴 게 아니라 이 close-up track matte가 중요한 거예요, 이거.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선택하시고 모션 탭을 딱 활성화시키고 여기죠? 그러면 자, 여기 지금 처음부터 얘는 animation 키를 만드셔야 돼. 뭘? 포지션. 다른 건 다 필요 없죠. 포지션. 포지션이 움직이는 거니까. 예. 고개가 끄덕끄덕 하면서 얘가 움직인다고, 흔들린다고. 그래서 포지션 찍고, 자, 처음에는 이렇게 정도 됐는데 요거 확대 정도 해서 조금씩 가는 거야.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이렇게. 그럼 얘가 많이 움직이는 위치가 있을 거야. 여기 지금 많이 움직이잖아요. 이 정도. 그럼 요 타임에 가가지고 다시 키, 어떻게 하시면 돼? 요 위치를 바꿔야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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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요, 이제 다른 거 필요 없어. 요거, 요거 X하고 Y축만 이렇게 움직이시라고. 아니면 이걸 뭐 모션 탭 찍고 하셔도 되고, 편하실 대로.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틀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게 된다고. 얘가 이렇게 따라. 아, 사람 움직이는 대로 모션도 움직이게 된다고. 이렇게. 그럼 됐죠? 이렇게만 움직이면 되네. 그죠? 예, 위, 위는 안 움직여도 되네. 그럼 얘가 지금 키가 이렇게 해서 움직였어. 그죠? 예, 그럼 얘가 이렇게 갔다가 같이 따라가잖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죠? 예, 그럼 어색하지 않지, 일단. 그래서 또 이제 보시면 또 이, 가만히 안 있고 또 이 아가씨가 또 이렇게 옆으로 또 움직여, 고개를. 예, 그럼 짜증나는 거지, 나는. 근데 어떻게 해줘야지. 그럼 이렇게 보시면 또 틀어졌잖아, 지금 이게. 그러니까 이 정도의 부분에. 그럼 이때 다시 또 어떻게 하셔야 돼? 여기 이 부분이 지금 이쪽으로 갔으니까. 그죠? 트랙 매트를 다시 또 이쪽으로 옮겨야지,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예. 됐죠? 이렇게. 옮기면 지금 얘가 지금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갔다가 다시 따라가잖아요. 이렇게. 대충 무슨 얘기 되시죠? 그러니까 이런 생 노가다를 좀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근데 이런 노가다를 하기 싫으면 여기서 못하고 저기 그 에펙 들어가야 돼. 에펙 들어가면 trackball이라는 새로운 기능이 있어요. 거기에서는 얘 모션을 카메라를 따라간다고. 근데 그 기능은 여기 없기 때문에 어쨌든 이 프리미어만 하려면 이런 노가다를 좀 하셔야 돼. 그 다음부터는 나머지 똑같은 방법이죠. 이렇게 조금씩 움직일 때마다 요 사이사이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셔야 돼? 움직임을 키를 만드셔가지고 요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겠다. 일단 오 뒤는 좀 노가다 되니까 요 정도만 제가 말씀드릴게. 자, 그럼 일단 우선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이제 따라가면 크게 어색하지 않게 움직임을 줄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자, 여기에서 그 다 좋은데 조금 여기 경계 부분이 조금 이렇게 좀 이렇게 너무 각진다 이럴 때 효과를 살짝만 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원래 에, 이게 트랙 매트를 하게 되면 얘가 트랙 매트가 딱 끊어지잖아. 그래서 경계 부분이 좀 각져 보인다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 트랙 매트에다가 자, 여기 비디오 이펙트를 하나 좀 줄게요. 이 비디오 이펙트가 블러 좀 치세요. 블러. 영어로 치셔야죠. B L U R. 예, blur. B L U R을 치시면 블러가 또 겁나게 많아. 이렇게. 예, 겁나게 많은데 그 중에 비디오 이펙트 쪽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비디오 이펙트 쪽에 들어가 있는 블러 중에 컴파운드 블러라는 게 있어요. 보이세요? Compound blur? Compound blur. 예, 합치는 블러입니다. 어쨌든 조합 블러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이 compound blur를 어디? 트랙 매트에다 떨고 이렇게.
떠오셨어요? 그럼 너무 확 얘가 지금 투명이 돼버리죠? 이렇게. 그죠? 완전 투명이 되니까 이렇게 되면 투명인간 되니까 안 되고, 이건 왜 그러냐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compound blue를 쓰시면서 여기 맥시멈이 블루가 지금 먹혀 있어서 그렇다고. 이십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거 보시죠? 이거, 이거 수치를 떨, 떨궈야지, 이거. 어, 이거 떨궈서 조절하시는 거야. 대충 뭔 얘기인지 아시죠? 경계면이 뚫었다 흘렸다 뚫었다 흘렸다 고스 이렇게 만드는 거지 뭐, 그죠? 이렇게 해서 여기는 조금 경계면을 갖다가 좀 은은하게 만드셔야 되니까, 예, 이 정도만 한 오, 아, 한 삼만 할까요? 예. 어쨌든 그 뭐 적당하게 여러분들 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 상황에 맞춰가지고. 예, 그러면 이 컴파운드 블루를 주심으로 해서 얘가 어떻게 되냐면 경계면이 딱 끊어지지 않고 부드럽게 넘어간다는 얘기. 알겠죠? 예, 이제 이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얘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에, 예를 들면 된 상태에서, 근데 또 문제가 생겼어. 얘가 전체적으로, 예, 이게, 이게 지금 여기 이렇게 딱, 딱 남산만 이렇게 박혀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살짝 좀 이렇게 다시 좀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바꿔야 되는데, 이게 지금 두 개가 또 같이 움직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항상 뭐 하시면 돼? 네스트로 묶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게. 그죠? 그래서 요거를 두 개를 다 선택하시고, 다시 또 얘를 좀 크기도 줄이고 좀 움직이려고 그래. 그럼 어떻게 하셔야 돼? 다 선택한 다음에 또 네스트를 하셔야 되는 거야. 오른쪽 버튼 눌러서. 그래서 네스트 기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그래서 네스트를 또 쓰세요. 그럼 얘가 nest sequence가 또 됐잖아. 뭐 이름 중요한 거 아니니까. 그럼 얘가 덩어리가 묶였으니까 한 덩어리로 또 얘를 뭐해? 모션 움직일 수 있잖아. 그죠? 일단 뭐부터 하냐면 스케일부터 줄일게요. 너무 커. 그러니까 사이즈를 스케일을 돼 있는 거를 한 여기 한, 얘 한 육십 퍼센트 얘도 좀 줄일게요. 이렇게. 너무 남산만해. 그죠? 이렇게 육십 퍼센트 줄이고 전체적으로 확 다 줄잖아. 그죠? 어, 그러면 한꺼번에 묶여있기 때문에 트랙 매트고 뭐고 다 줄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줄인 상태에서 위치로 봤을 때 이제 밑으로 좀 내려가야 되니까 얘 좀 밑으로 좀 내리고 이렇게. 이렇게 처음에 요 정도. 그죠? 아, 이 구팅에다 합시다. 이렇게. 예. 자, 그러면 일단 위치 잡으면 얘가 지금 이런 식으로 얘가 위치를 잡을 수 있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뭐, 뭐 animation 주려면 이렇게 움직이면 되는데 굳이 뭐 animation까지 잡을 필요는 없고 위치만 잡아놓고 이렇게 오른쪽 구팅에다가 이렇게, 예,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이제 보시면은 이제 제가 처음에 보면 이제 전체로 잠깐만 좀 보면, 아이고, 예, 뭐 처음에 이렇게 날라오고, 아, 좀 있다가 뭐 하여튼 이렇게 가고, 아, 빨리빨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갔다가, 그 다음에 그 다음 영상 오면서 사운드 줄고, 예, 얘 음악 나오고, 얘 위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빨리 갈게요. 여기도 갔다가, 그죠? 예, 이렇게 했다가 좀 뒤로 갔다가, 이제 뒷부분에 우리 저기, 예, 나오시겠죠?
I take you as my
예, 그 아나운서분 나오셔. 살라살라. 딱 나왔어요? 근데 자, 이 아나운서가 사실 뭐가 있어요? 사운드가 있어요. 지금 뭐라 뭐라 한다고. 근데 뭐 때문에 안 들려? 사운드 때문에 뭐, 뭐라고 하는지 모르죠. 이때도 그러니까 아까 했던 오디오를 갖다 조절해야지. 그러니까 어디다가 하셔야 돼? 자, 그러니까 지금 그 우리가 했던 체인지 월드라고 되어 있는 여기 있네. 오디오 쓰리 트랙에 내가 들어왔잖아요. 그럼 이 부분. 자, 그러니까 이 아나운서가 들어오셔서 나오는 요 부분이죠. 자, 저 여기 좀 볼게요.
자, 요 위치에, 자, 당연히 오디오가 죽어 들어가야 된다고. 그죠? 완전히 없앨 건 없고, 살짝, 거의 살짝만 내려서 거의 밑으로 내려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하셔야 돼? 오디오 select를 아까처럼 이렇게 내려. 트랙을 활성화 시키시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한 대로 또 플러스 좀 눌러서 이게 좀 잘 안 보이니까 좀 확대를 좀 하고, 자, 요 지점이죠. 나오기 바로 요 직전에다가 어떻게 하셔야 돼? 오디오 select에다가 pen tool로, 그죠? pen tool로 요 체인지 월드 여기 영상의 앞쪽에다가 한번 플러스. 자, 그리고 요 나오는 그 시점에 맞춰가지고 또 한번 플러스. 최소 두 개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예, 그 다음에 요 검정색 화살표로 해서 요 두 번째 키를 갖다가 확 밑으로 떨궈버리면 되죠. 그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자, 떨구면 뭐 마찬가지 얘가 나오면서 이 시점에서 예, 줄어들고 뭐 뭐라 합니다. 지금 목소리가 좀 작아서 그렇지. 음, 이렇게. 예. 자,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저, 얘, 저기 이제 사라지잖아. 이렇게 사라지시면 이제 다시 여기 보면 오디오가 요, 요 두 개 다시 또 만들면 되잖아요. 여기 사라진 부분에다가 요거 하나 만들고 pen tool로 이 뒷부분에, 그쵸? 끝나는 지점에 하나 만들고 또 중간쯤에 또 두 개 하나 더 만들어서 이번에는 반대로 여기죠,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요거. 두 번째 여기 끝에 있는 요거를 자꾸 위로 올려야 되는 거죠. 이렇게 꺾어져야죠. 그러면 얘가 아, 저기 아나운서 사라짐과 동시에 음악은 다시 예, 커지면서 날라오면 되죠. 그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얘를 보시면서 어, 타이밍과 함께 오디오 컨트롤도 예, pen tool로 조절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예. 자, 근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얘가 <clears throat> 사운드가 굉장히 작죠. 자, 사실은 저 사운드 전문적인 프로그램으로 좀 사운드는 건드시는 게 사실 좋아요. 저도 제가 사운드 전문가가 아니라서 사운드는 제가 좀 약한데, 이 사운드 부분을 저 예를 들면은 조금만 증가시킬 때 하는 것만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얘가 지금 여기 있는 요 아나운서 소리가 너무 작잖아요. 그럼 얘를 찍고 보시면 얘가 기본적으로 볼륨이 있어요. 얘가 여기 오디오 이펙트 보이세요? 여기 기본적인 세팅은 있어요. 얘가. 그래서 채널 볼륨은 아니고 그냥 볼륨 있죠. 예, 얘를 갖다가 데시벨이 레벨이 영 데시벨로 되는데 이걸 일단 최대로 올려. 일단 이게 최상이야. 일단 그럼 육 데시벨까지 올라가면 원래 있던 사이즈보다는 좀 커집니다. 얘가. 자, 그러니까 근데 이거를 animation 키를 만드는 게 아니라, 자, 다시 이거 자 지우고 animation 키를 만드시는 게 아니에요. 이거 다 animation을 하실 거 아니야. 그러니까 처음부터 아예 증폭이 돼서 나와야 되니까 아예 그냥 이거 animation 만들지 말고 그냥 육 데시벨로 그냥 아예 고정을 시켜주시라고. 예. 워낙 소리가 짜니까. 그러면 아까보다는 예, 아까보다는 조금 들어보면 좀 커져 있을 거라고. 그죠? 예. 그리고 조금 더 좀 경수를 하면 이게 하나 있는 것보다 두 개, 두 개 있는 것보다 한 세 개가 좀 음폭이 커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요 음을, 음량을 오디오 사운드만 지금은 얘가 지금 연결이 돼 있나요? 연결이 돼 있는데 이것도 참 일시적으로 오디오만 선택하는 거 뭐였어요? 우리 Alt였잖아요. Alt 키 누르면 자, 이 오디오만 이렇게 찍힐걸요? 그죠?
어, 일시적으로 오디오만 선택할 때는 안 풀고 할 때 Alt 키 누르시면 돼. 이때 이 오디오만 자꾸 이렇게 밑으로 더해서 더 복사를 하는 거지. 일단 예, 지금 트랙이 지금 없는데 이렇게 오디오 트랙을 밑으로 향하면 하나 더 만들어져. 이런 식으로 한 두세 개 만들어. 이렇게 예, 이렇게 두세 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처음에 한 음량보다는 확실히 톤이 지금 커지는 거 보여요? 사운드 훨씬 커졌잖아. 이해되시죠? 이게 꼼수를 쓰는 방법이니까 음량을 데시벨로 늘려도 커지는 게 한계가 있어, 이게. 그러니까 더 커지지가 않아. 그러니까 그때는 오디오 트랙을 여러 트랙을 동, 동시다발적으로 만들고 얘를 음, 해주면 음폭이 커집니다. 이게 음량이 커진다고. 그죠? 예, 원래 작게 돼 있는 건 예, 그런 식의 꼼수도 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것도 방법이 나쁘지 않습니다. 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에, 요거 그 어, 이거 지금 뭡니까? 지금 제가 한 게 요 그 안에 피아이피 track matte를 이용해서 아예 처음부터, 그러니까 원래 그러니까 이런 거 찍으려면 편하게 하려면 어떻게 하시면 돼? 배경을 파란색으로 놓고 찍으면 짱인 거지. 그러면 blue screen key를 우리 그때 한 것처럼 바로 때려버리면 이런 짓을 안 해도 되지. 무슨 이 되지? 그래서 파란색으로 놓고 아니면 특정한 색깔을 놓고 왜 촬영을 해야 되냐면 그래야 작업자가 편한 거야. 안 그러면 이렇게 생 노가다를 해야 되잖아, 그지? 예, 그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촬영 당시에부터 좀 생각을 하시는 것이 편집자, 곧 내가 <laughs> 작업을 좀 덜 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안 같으면 아까 그런 좀 노가다를 좀 떠야 되니까. 네, 오케이. 자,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 네.